경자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3월달이 되면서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죠. 이제 봄 날씨인데 아직 밤낮으로 기온차가 있으니 꼭 따뜻하게 외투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지와 건물 모두를 단돈 2억 원대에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누르는 김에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사건 번호 2023 타경 34451번, 소재지는 경기도 부천 신곡본동 745-48번지고요. 감정가 5억 원대에 시작해서 무려 2회나 유찰돼서 현재 최저가는 2억 5천만 원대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입찰기일은 얼마 남지 않은 3월 12일인데요. 상당히 매력 있는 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근처 주변에 빌라 한 채 정도 살 수 있는 그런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많이 안 좋다, 집값이 하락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기회는 위기 속에서 찾아오는 그런 법입니다. 앞으로 금리도 점차 인하될 예정이고요. 부동산 시장도 다시 한번 상승기가 찾아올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건물의 이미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대문도 있고 여기에 벽에 계단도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고요. 아무래도 1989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노후화됐다는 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면적 37평, 건축 면적 55평으로 이 전부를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현재 건물은 토지의 그런 가격조차도 반영이 안 된 그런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한마디로 이 땅을 사면 건물은 여기 지하 1층부터 2층, 3층 총 3개 층으로 되어 있는 이 우량한 건물이 서비스로 딸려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등기부 현황 한번 살펴보시면요. 1995년 가압류를 말소 기준으로 이하 소멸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주변 시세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자, 우리 물건은 부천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8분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반경 500m 내에는 버스터미널, 그리고 초등학교, 도서관, 대학교와 병원까지 많은 주택가들과 함께 혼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주변 시세 한번 체크를 해 봐야겠죠.
자, 먼저 빌라 한 호실에 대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 확인해 보시면 시세가 많이 나오는데 신축급 같은 경우는 한 2억 5,800만 원, 뭐 2억 7천만 원, 이게 건물 전체가 아니라 한 호실의 가격이죠. 하지만 우리 경매 물건 얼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단돈 2억 5천만 원대에 이 우량한 건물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변 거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언덕이 좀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신축급 오피스텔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 보시면요, 이쪽에 큰 대로변을 앞에 앞두고 있고, 여기에도 곳곳에 노후화된 빌라와 신축급 오피스텔이 함께 혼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의 언덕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쪽 보시면 그렇게 경사가 너무 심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평지 느낌으로 약간의 오르막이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물건 입찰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임장활동을 통해서 조금 더 보다 정확한 낙찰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